IBM은 초전도 큐비트 방식입니다. 아이온큐는 trap-ion 방식입니다. 퀀텀 컴퓨팅은 광자 레이저 방식입니다. 디웨이브는 양자 annealing 방식입니다. 근데 말이죠. 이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그냥 다 사야 합니다. 엔비디아, 브로드컴, AMD처럼 기술이 앞서고 뒤서는 개념이 아닙니다. 기술 자체가 서로 아예 다른 겁니다. 승자가 정해지지 않은 겁니다. 양자 컴퓨터를 사야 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선택적인 유동성과 현실판 낙수효과 때문입니다. 선택적 유동성은 간단합니다. 도지코인 죽었습니다. 게임스탑 죽었습니다. 친환경도 죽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전고점을 뚫어 넘기고 있습니다. 현재 사이클은 2020년과 다릅니다. 연준이 돈을 푸는 보편적 유동성이었습니다. 모든 게 다 오릅니다. 도지코인, 게임스탑, 친환경, 양자 컴퓨터 사이좋게 오릅니다. 지금은 연준이 아닌 재무부가 유동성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행정명령에 의해 재무부의 잔고는 전략산업에 선택적으로 꽂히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전략산업은 간단합니다. 빅테크, 블록체인, 양자컴퓨터입니다. JP모건도 1조 5천억 달러를 투자합니다. 프로젝트명 국가 보안 이니셔티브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주요 투자 항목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패권 때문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핵과 인공지능과 비슷합니다. 잘 쓰면 원자력과 AI 에이전트가 됩니다. 못 쓰면 핵무기와 킬러 드론이 됩니다. 양자 컴퓨터도 똑같습니다. 잘 쓰면 신약개발, 금융공학, 기상예측, 물류 최적화입니다. 못 쓰면 모든 암호와 보안을 뚫어버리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보편적인 기술입니다. 핵도 인공지능도 양자 컴퓨터도 그렇습니다. 이걸 전략 산업이라고 합니다. 중국도 투자합니다. 미국도 투자해야 합니다. 이건 포기할 수가 없는 전략 산업입니다. 다른 테마는 죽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죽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죽을 수가 없는 테마입니다. 두 번째는 현실판 낙수효과입니다. 2020년 연준이 완화를 합니다. 가치주도 오르고 성장주도 오르고 캐시우드 누나도 오릅니다. 양자 컴퓨터는 가장 늦게 가장 높게 오릅니다. 2022년 러우전쟁이 터집니다. 연준이 긴축을 합니다. 가치주도 내리고 성장주도 내립니다. 캐시우드 누나는 진작부터 내리고 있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가장 빨리 가장 충격적으로 폭락합니다.
사이클은 반복됩니다. 연준이 긴축 강도를 줄입니다. 나머지 주식은 천천히 회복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여전히 처참하게 바닥을 깁니다. 시장 유동성이 반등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주식들은 정직하게 천천히 반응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막판에 아주 급하게 갑자기 올라버립니다. 패턴은 반복됩니다. 폭등하고 폭락합니다. 폭등하고 폭락합니다. 지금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걸 도식화하면 현실판 낙수 효과입니다. 가장 위에 있는 게 빅테크입니다. 가장 먼저 가장 크게 유동성을 잡아먹습니다. 중간에 있는 게 블록체인입니다. 윗잔 차고 아래로 내려오면 상대적으로 나중에 급하게 오릅니다. 정말 맨 밑에 있는 아주 작은 잔, 이게 바로 양자 컴퓨터입니다. 잔이 작습니다. 양자 컴퓨터 시총 다 합쳐도 엔비디아 0.3%도 안 됩니다. 유동성이 가장 마지막에 아주 조금만 들어오면 제일 나중에 제일 급하게 오르는 겁니다. 정말 위험한 주식입니다. 제일 늦게 오르고 제일 먼저 빠집니다. 낙폭은 90% 이상입니다. 시장이 조금만 어려워지면 바로 폭락합니다. 가장 보수적으로 늦게 사고 가장 보수적으로 빨리 팔아야 합니다. 많이 담으면 안 됩니다. 레버리지는 더 절대 안 됩니다. 소량으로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담아야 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죽지 않는 아주 위험한 주식입니다. 앞으로도 폭등하고 폭락할 겁니다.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닙니다. 시장의 사이클입니다. 사이클을 기반으로 양자 컴퓨터를 담아야 한다는 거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